그림을 한번 봅시다. 두 명의 친구가 달콤한 아몬드 쿠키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아몬드 쿠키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러한 준비물들이 필요하대요. 아몬드 가루가 5분의 4컵 필요하고요. 설탕이 2분의 1컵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대체 컵에 어느 정도 넣어야 그게 5분의 4컵인지 그리고 2분의 1컵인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계량컵은 10칸으로 나누어진 계량컵인 거예요. 이 컵에 몇 칸을 채워 넣어야 5분의 4컵인지 2분의 1컵인지를 알기 위해서는 이 두 분수를 분모가 10인 분수로 나타내야 하는 것이죠. 5분의 4와 2분의 1을 분모가 10인 분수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그러기 위해서는 분모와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줘야 하는 것이죠. 5분의 4부터 분모가 10인 분수로 나타내 봅시다. 분모가 10이 되기 위해서는 5에 얼마를 곱해줘야 하는 건가요? 2를 곱해주면 되죠. 그럼 이때 분자에도 똑같이 2를 곱해줘야 하는 거예요. 다음 2분의 1을 분모가 10인 분수로 나타내기 위해서는 분모인 2에 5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그때 분자인 1에다가도 똑같이 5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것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그러면 처음에 5분의 4였던 분수는 분모가 10인 분수 10분의 8이 되었고 처음에 2분의 1이었던 분수는 10분의 5가 된 거예요. 어때요? 둘 다 우리가 처음에 의도했던 대로 분모가 10인 분수로 바뀐 것이죠. 즉, 아몬드 가루 5분의 4컵이라는 얘기는요. 계량컵 10칸 중에서 8칸을 채워 넣으면 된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설탕 2분의 1컵이 필요하다는 것은 10칸 중에 5칸만큼 채우도록 설탕을 넣어주면 된다는 것이죠. 이처럼 분수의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는 것을 우리는 통분한다고 표현을 하고 이때 통분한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통분해서 분모가 같은 분수들을 만들었죠? 그리고 이때 10이 바로 공통분모가 되는 것이죠. 통분과 공통분모의 개념에 대해 아직 이해하기 힘든 친구들을 위해서 연습을 해볼게요. 8분의 3 그리고 6분의 5 두 분수를 분모가 같아지도록 통분해 볼 거예요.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 볼게요. 첫 번째 방법에서는요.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가 되도록 통분해 볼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에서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가 공통분모가 되도록 통분을 해볼 거예요. 첫 번째 방법부터 해봅시다.
공통분모를 두 분모의 곱으로 만든다고 했죠. 그러므로 8에 얼마를 곱해주면 되죠? 6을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이때 분자인 3에도 똑같이 6을 곱해주면 돼요. 그리고 반대로 분모가 6이었던 분수는 8을 곱해주면 되고 분자인 5에도 8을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겠네요. 8 곱하기 6, 6 곱하기 8의 값은 얼마인가요? 48이죠. 그래서 이 두 분수를 48분의 18 그리고 48분의 40이라는 분수로 통분해서 나타낸 거예요. 이때 48이 공통분모가 된 것이죠. 두 번째 방법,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만들려면요. 일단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겠군요. 8과 6 두 수의 최소 공배수 얼마인가요? 바로 24예요. 그럼 분모를 모두 24로 만들어주기만 하면 되네요. 8이 24가 되기 위해서는 분모에 몇을 곱해줘야 하죠? 3을 곱해주면 24가 되겠죠. 이때 분자인 3에도 똑같이 3을 곱해주면 되는 거고요. 6 곱하기 몇을 해주면 24가 되는 건가요? 4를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므로 분자인 5에다가도 4를 똑같이 곱해주는 거예요. 자, 이것을 계산해주면 값이 어떻게 나오나요? 처음에 8분의 3이었던 분수가 24분의 9가 되었고 6분의 5는 얼마가 되었죠? 24분의 20이 된 것이죠. 통분이 잘 되었죠? 이때 공통분모는 바로 24가 되는 거예요. 통분을 어떻게 하는지 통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고, 그리고 공통분모가 무엇인지까지 알아봤으니 통분이란 두 분수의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는 것을 뜻하고, 여기서 통분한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하는데 두 분모의 곱 또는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분모로 할 수 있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